2024년 8월 24일 대성하이텍 차트 분석합니다. 대성하이텍이 뭐가 문제일까요? 얘가 정밀부품, 스위스턴 자동 선반, compact machining center 제조 판매, 신규 사업으로 방산부품, 폴더블 폰, 노트북 힌지 부품, 의료기기 사업, 혈액투석용 중공사 제조 장비, MSO 코일 가공사업, 수소차 샤프트 기타 의료기기. 아무튼 뭘 열심히 하긴 합니다. 바이오도 하고, 방산도 하고, IT 부품도 하고 하는데, 매출액은 조금 감소하고 적자 전환. 근데 얘가 이스라엘하고 관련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스라엘 방산하고. 매출이 크게 줄지는 않았네. 근데 이 적자예요, 적자. 작년 적자고 올해도 적자입니다. 뭔가 안 좋으니까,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겠죠. 월봉으로 보셔야 돼요. 월봉. 5선 아래에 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또 이스라엘이 전쟁을 한다, 그것 때문에 그랬는지 뭔가 이제 호재를 만들고 주가가 급등했죠. 언제야? 8월 2일 뉴스를 볼까요? 중동 리스크 고조, 이스라엘 방산업체, 업체향 부품 양산 해가지고 대성하이텍이 이스라엘 쪽으로 이제 방산 부품 수출하는 것처럼 나왔는데, 주가가 이제 급등했죠. 여기 시가 3,960원, 약 4,000원짜리가 얼마까지 갔어요? 6,890원, 한 50% 올랐습니다. 그러면 주가가요, 이렇게 급등을 하잖아요. 바닥에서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3개월은, 3개월은 저는 못 오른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좀 신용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쌍바닥 찍고, <laughs> 그 다음에 급등. 여기서도 이제 약간 헤드앤숄더가 보여요. 급등하고 내려갑니다. 근데 이거 급등하는 자리에서 더 갈 거라고 사시면 안 돼. 항상 이 5일선 올라타는 여기 스타트를 기준으로 보셔야 돼. 물론 이렇게 찍고 또 가기도 합니다. 근데 조심해야죠. 근데 너무 주식으로 대박 치려고 하시면 항상 고수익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지만 이렇게 급등한 자리에서 사시면 꼭 손실을 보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급등한 자리에서는 비중을 줄여야 되는 자리지, 여기서는 비중을 더 늘리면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는 떨어지는 중력의 힘이 더 강해진다고 얘기했죠. 예? 그쵸? 예. 요렇게 바닥일 때는 그렇게 떨어지는 힘이 약하죠. 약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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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사실 이게 더 무서워, 이게. <laughs> 마치 그 있잖아요. 그 개구리 있잖아요. 샤워실의 바보처럼. 아니, 그 샤워실의 바보는 아니고. 아무튼 이게 그 개구리 있잖아요. 따뜻한 물속에 개구리, 그러니까 물속에 개구리 집어넣고 온도를 서서히 높이면, 예, 자기도 모르게 익어 죽는다는. 사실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게 더 짜증나는 거예요. 근데 요 급등한 자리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 급등한 자리에서는 급락이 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물려 있잖아요. 지금 여기 계속 상장해서부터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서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요 물려 있는 사람들이 탈출해 버려요. 아이고, 본전 왔다고 탈출하는 자리. 그러니까 주봉으로 봐서 쌍바닥이 아니면 가지를 못해. 여기도 이렇게 한번 하고 쌍바닥 찍고 계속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이렇게 제가 이제 양음, 바닥에서도 양음 찍으면 내려가 버려야 돼요. 예. 여기 참 헷갈리게 돼 있네요. 그래서 월봉부터 봐야 돼. 월봉부터 보면 오선 아래에 있으면 힘을 못 받더라. 못 받아, 힘을. 오선을 밟아야지 가지. 오선을 눌려 있어요. 월봉으로. 근데 한번 이렇게 뚫어줬죠. 강력하게. 여기도 한번 뚫어줬지만 뚫어줬다고 해서 가는 건 아니다. 여기도 한번 뚫어줬지만 제가 봤을 때 한 3개월은 못 갈 것 같아요. 이제 설마 여기 최하 3,880원보다 더 아래로 내려갈까? 라고 생각하지만 내려갈 수도 있죠. 그래서 지켜봐야 된다. 한 3개월은 지켜봐야 된다. 얘가 진짜 5선 아래, 와, 5선하고 붙은 것도 아니고 5선 아래 뚝뚝뚝뚝뚝뚝 떨어져 있네요. 그러면 다시 이제 5선을 밟고 다시 일봉상으로 또 쌍바닥이 이렇게 나오면 그때 또 간다고 보죠. 지금은 관망하는 자리예요. 관망. 다시 또 또 상황이 또 바뀌면 또 이스라엘이 전쟁이다. 근데 이란이 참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이란이 승산이 없으니까 참고 있대. 그러니까 다시 또 전쟁이다 하면 또 이제 또 올라가겠죠, 얘가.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급등한 자리에서는 바로 계속 못 가고 한 2달에서 3개월, 2달에서 3달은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봅니다. 관망하는 자리. 시총이 별로 크지도 않네. 크지도 않고, 예, 관계사가 또 몇 개 있긴 한데 뭐 큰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3개월, 2달에서 3개월은 관망하는 자리입니다. 이상입니다.